안식일과 주일. 1. 안식일인가 주일인가? 성경이 말하는 유래와 예수님의 명령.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규례 중 하나인 안식. 유대인들은 수천 년 동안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켜왔고 현대 기독교인들은 일요일을 주일로 지킵니다. 이 변화의 시작은 어디였을까요? 사람의 유전이 아닌 오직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 그 진실을 추적해봅니다. 2. 안식일의 기원 창조와 계명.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창세기 2장 2절에서 3절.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기념일로 일곱째 날을 정하셨습니다. 이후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의 네 번째 계명을 통해 이를 명문화하셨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란 출애굽기 20장 8절에서 11절. 성경 기록에 따르면 안식일은 하나님의 창조 권능을 기억하고 종되었던 곳에서 구원하신 은혜를 되새기는 날이었습니다. 신명기 5장 15절. 내용이 길어 나머지 내용은 본 영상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